우리는 이렇게 한 명의 영웅이 다수의 적들과 싸우는 영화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또 영화마다 강력한 주인공에게 찬사를 보내왔죠. 시작으로 아놀드, 스탤론, 브루스 윌리스, 스피드의 키아누 리브스, 한국은 아저씨의 원빈까지.
솜이 어디냐?
하지만 지금 넷플릭스의 시대에는 크리스 헴스워스가 단연 돋보이는 원탑 액션 히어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센 히어로 토르의 크리스 헴스워스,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감독인 루소 형제가 뭉쳐 무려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로 공개된 익스트랙션. 제작진과 배우만 봐도 2020년 최고의 기대작이었던 액션 영화 익스트랙션이 화려하게 공개되었습니다. 방글라데시 다카를 다스리는 잔인한 마약왕. 그는 라이벌 조직의 아들인 오비를 납치합니다.
Mahajan, 14 years old.
오비의 아버지는 인도의 마약왕이죠.
His father, Mahajan Sr., is in jail, so his people employed us to get the boy back.
아들을 찾기 위해 전문 용병업체에 구출을 의뢰하게 됩니다.
I refused to negotiate.
What about our opposition?
Amir.
의뢰를 받은 남자는 바로 타일러, 크리스 헴스워스. 전문 용병 동료들과 함께 혼돈의 방글라데시로 떠납니다. 화려한 개인기로 조폭들을 처단하고 오비를 구출하는 타일러. 그러나 탈출 지점에서 돈을 지불하지 않으려고 하는 꼼수를 부리는 인도의 마약왕 부하 사주에 의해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탈출 루트를 확보하지 못한 타일러와 오비는 이제 방글라데시를 장악한 마약 조직과 부패 경찰 조직의 강한 추격을 받게 됩니다. 영화 팬들에게도 낯선 방글라데시의 다카에서 벌어지는 맨몸 액션 탈출극이 시작됩니다.
Sergeant could have a team come in here, grab you and send you right back to
They take me to the police.
The cops are in on it. Look, if you want to live, you have to trust me.
익스트랙션은 올해 최고의 넷플릭스 기대작답게 너무나도 훌륭한 액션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줄거리처럼 영화 자체의 내용은 납치된 아이를 구출하는 크리스 헴스워스의 강렬한 일직선 액션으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그 액션씬 자체가 액션 영화의 장점을 극대화한 신박한 장면들로 채워져 있어서 입을 떡 벌리고 시청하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특히 영화 1917로 유명해진 롱테이크 기법을 초반 자동차 추격씬부터 건물에서 벌어지는 추격 액션까지 롱테이크 기법과 1인칭 시점을 활용하여 우리 자신이 영화 속에 들어가 있는 듯한 놀라운 몰입감을 보여줍니다. 그것도 무려 11분 30초 동안 이어지는 액션 영화의 새로운 비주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영화를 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또 맨몸 액션이 살짝 루즈해지려는 찰나에는 자동차로 사람을 쾅 박아버리는 등 과감한 액션들을 보여주면서 궁극의 액션 쾌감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배우들이 이거 찍다가 죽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사실감이 넘쳐납니다. 이러한 파격적이고 비현실적이지만 액션 쾌감을 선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캡틴 아메리카, 어벤져스 엔드게임 마블 시리즈의 루소 형제가 각본과 제작을 맡았으며 배우이자 스턴트 코디네이터인 샘 하그레이브가 직접 연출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어벤져스 시리즈에서 액션 연출을 맡은 샘 하그레이브 감독이 직접 연출을 맡았으니 그동안 쌓아둔 노하우를 이번 익스트랙션에서 몽땅 쏟아부은 것이 틀림없습니다. 근접전이면 근접전, 나무랄 데 없는 총기 액션, 액션 영화에서 빠질 수 없는 자동차 추격신까지 마블 영화의 제작진이 왜 세계 최고인가를 알 수 있었던 좋은 사례입니다. 원조 파괴지왕인 마이클 베이가 액션의 귀환을 선언하며 만든 식스 언더그라운드와 비교한다면 이 익스트랙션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파괴지왕의 자리는 루소 형제와 샘 하그레이브 감독이 가져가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이러한 일당 100의 싸움씬이 유치하지 않고 매우 그럴싸해 보이는 이유는 주인공 햄식이 때문입니다. 마블 히어로 토르, 크리스 헴스워스. 지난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는 살찐 모습의 페인으로 등장해서 특유의 액션을 보여주지 못해 아쉬웠는데요.
What about Jade?
그분의 액션 히어로 본 모습을 이번 익스트랙션을 통해서 반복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10명 이상의 적들에게 포위된 상태에서도 크리스 헴스워스의 강렬한 얼굴 표정을 보면 오히려 적들이 불쌍해지는 강력한 파워를 자랑합니다.
정의감 넘치는 액션 전사의 역할을 이 시대에서 크리스 헴스워스만큼 잘 어울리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한 명의 영웅이 다수의 적들과 싸우는 영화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또 영화마다 강력한 주인공에게 찬사를 보내왔죠. 람보를 시작으로 아놀드, 스탤론, 브루스 윌리스, 스피드의 키아누 리브스, 한국은 아저씨의 원빈까지.
솜이 어디냐?
하지만 지금 넷플릭스의 시대에는 크리스 헴스워스가 단연 돋보이는 원탑 액션 히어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의 설정에서 6살 아들을 림프종으로 잃어 납치된 아이 오비에게 감정이입을 하면서 돈과 상관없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거는데요. 크리스 헴스워스이기 때문에 그 정의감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졌던 설정이었습니다.
That's
반가운 얼굴도 몇 명 있었는데요. 기묘한 이야기의 경찰 아빠, 곧 개봉할 블랙 위도우에서도 활약하시는 데이빗 하버님께서도 동료로 살짝 등장하십니다.
like the disgrace. I do not want playing hero on some goddamn
역시 이분도 카리스마 엄청 있게 생기신 얼굴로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주고 가셨습니다. 또 이름도 어려운 골시프테 파라한이라는 이란 여배우님께서 출연하시는데 살짝 이쁘신 것 같습니다. 용병 집단의 대장격으로 타일러를 도와주시는데 알고 보니까 2018년 전세계 미녀 순위 10위 안에 들어간 배우라고 하시네요.
Second to make the transfer. Otherwise, they're gonna find the boy's body floating in the Wainganga.
다른 영화에서도 자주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Survive, you do exactly as I say.
Who are you?
바이러스로 인해 전 세계인이 집콕하는 시간이 길어지는 요즘, 시기적절하게 화끈한 액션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달래준 익스트랙션. 열린 결말을 통해 주인공이 죽었다, 안 죽었다, 뭐 말도 많은데요. 마지막에 살짝 주인공의 실루엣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Something wrong. The city's on lockdown.
저는 살아있다고 믿고 이 화려한 액션 영화가 익스트랙션 2 속편으로 꼭 돌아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가 그동안 많은 실패를 거듭했는데 이번 익스트랙션의 성공을 계기로 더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크리스 헴스워스의 토르 다음 편에서 즐겁게 모두 만나기로 해요.
We can send a chopper and get you out.
안녕!
But you gotta leave the kid behind.
Are you going to leave me in the street?
I'll get you home.